이게 어느 정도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 돼야 되는데 그걸 벗어나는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저희 전문 용어가 있어요. 탈주라고. 회계사 공통의 제일 큰 복지는 비시즌이 아닐까. 오월 중순에서 유월까지, 그리고 반기 보고서 나가고 나서 칠, 팔월 때도 좀 황금기가 있고. 여러분들 회계사, 세무사에 대해 궁금한 게 정말 많으시죠? 제가 하나하나 말씀드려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저는 황수훈 회계사고요. 바른생각 학원에서 세법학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회계사 수험생 여러분들 학습 코칭해주는 프로그램도 같이 운영하고 있어요. 저는 대학교 먼저 입학해서 군대 갔다 오고 나서 사실 그때까지는 장래에 대한 생각이 크게 없었어요. 없었는데 이제 다 저희 과 분위기 자체가 회계사, 세무사 공부를 되게 많이 하는 과였어요. 그래서 미래에 대한 생각이 아예 없었다고 하기보다는 당연히 전역을 하면은 어, 회계사를 공부를 해야지 이런 생각이 있었고, 다 주변에 회계사를 공부하는 친구들이 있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진입을 했어요. 근데 굳이 왜 세무사랑 회계사 중에 회계사를 공부했냐고 물어보신다면은 보통 일반적으로 말할 때 회계사 시험이 더 어렵다고 하거든요. 실제로 수입도 회계사 쪽이 더 괜찮다고 하고, 그리고 보통 회계사 준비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회계사 시험이 조금 어려울 때, 잘 되지 않을 때 그때 세무사로 전향하는 경우가 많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과 분위기에 따라서 어, 난 당연히 전역하면 회계사 공부를 하는 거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저는 시작을 했었어요. 다른 것보다 수입이 괜찮다고 하니까 그래서 그거에 많이 꽂혔어요. 회계사라는 직업 자체가 주는 이미지가 워낙 좋다 보니까 멋있다고 생각했어요. 회계사를 준비하면서 제일 많이 듣는 말은, 그리고 회계사 준비를 시작하기 전에 항상 사람들이 알아보고 나서 얘기하는 게 회계사가 업무가 힘들다는 거예요. 돈을 많이 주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 이거를 항상 항상 듣고, 그러고 나서 이제 합격을 하고 실제로 빅펌에 입사해서 일을 했는데 그렇게 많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 정말 다르더라고요. 몸으로 느끼게 되니까 실제로 한 새벽 세네 시까지 일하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시즌 때는. 그게 연달아서 이어지면은 이게 사람이 버틸 수가 없더라고요. 정신력이랑 체력으로 버틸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저희는 보통 열 시까지 출근하거든요. 회계사들이. 다른 일반 기업보다는 출근 시간이 조금 늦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밤늦게까지 일하는 걸 알다 보니까 팀에서 조금 지각하거나 이래도 좀 봐주는 분위기가 있는 팀도 있었어요.
그 바쁜 기간이 일 년에 혹시 어느 정도 뭐 일 분기라든지 이 분기라든지 그렇게 정해
음, 정기는 정해져 있죠. 큰 기업 기준으로 저희가 항상 말하는 시즌은 그 사 분기예요. 기말. 반기면은 일월부터 유월까지예요. 누적이에요. 삼 분기면은 칠, 팔, 구월을 하는 게 아니고 다시 일월부터 구월까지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당연히 그 대상 기간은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그 시즌, 보통 연차 보고서 감사라고 하는데 그때가 제일 바쁘고요. 양도 많고 그리고 요구하는 절차도 많기 때문에 그때가 제일 바쁩니다. 그래서 흔히 말하는 시즌은 일 년에 한 번이기는 해요. 일 년에 한 번인데 하루 힘든 게 아니고 그 마감이 되면은, 연차 보고서가 마감이 되면은, 그래서 재무제표가 마감이 되면은 일월부터 삼월까지는 그냥 마비예요, 마비.
그 일을 엄청 올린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그리고 그 시즌 때가 아니더라도 저희 내부 회계가 들어오고 나서는 연중 계속 바빠요. 원래는 분기 때만 바빴거든요. 분기 때만 바빴고 일 분기, 삼 분기 때는 업무량이 일단 좀 덜해요. 업무 강도도 덜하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연이 마감이 되면은 그거를 전체를 대상으로 연 말에 시즌 때 하다 보니까 일 분기, 삼 분기 때 조금 비는 부분이 생겨도 마지막에 다 커버하면 될 일이란 말이에요. 매년 실수를 하죠. 아, 내년에는 일 분기, 삼 분기 때 미리 잘 닦아놓고 시즌 때 좀 편하게 보내자 이렇게 말을 하지만 매년 실패해요. 저도 몇 년 일을 해봤지만 늘 새로운 이슈가 생기고 늘 밤새고 그렇게 반복이 됩니다. 뭐 당연히 아까 처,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연중에 일이 쌓여서 그래서 업무량이 절대적으로 많은 것도 있는데, 진짜 회계사 일을 힘들게 하는 거는 저희가 빅펌 기준으로 팀제로 운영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제가 일했던 데는 풀링제였거든요. 풀링제라고 하면은 인력 풀이 쫙 이렇게 있고 거기서 이렇게 이 팀에, 이 팀에서 얘 쓰고 싶다, 얘 쓰고 싶다 이렇게 하는 건데, 그쵸, 그쵸.
일종의 뽑아가는.
뽑아가는 건데, 그래서 이 사람이 근데 이 팀의 일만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 팀한테 배정이 돼요. 적게는 세네 개, 많게는 열 개는 안 넘어갈 거예요. 일곱, 여덟 개 정도면 많은데, 그러면은 그 일곱, 여덟 개를 담당하는 팀이 다 다르다 보니까 이 사람의 개인 사정을 몰라요. 이 사람이 지금 일이 어떻게 몰려있는지. 자, 필드가 여섯 개라고 해볼게요. 일, 이, 삼 정도가 이제 큰 데고 사, 오, 육이 좀 작은 데라고 하면은 이 사람이 일, 이, 삼 일만 해도 사실 엄청 많거든요. 큰 데 일만 해도 많은데 due date가 다 비슷해요. 비슷한 게 아니고 똑같죠. 보고서 나가는 시점이 다 똑같다 보니까 이게 일을 미리미리 쳐놓고 준비를 해야 되는데 개인 사정을 고려해주지 않기 때문에, 자, 일, 이, 삼 번 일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사, 오, 육 담당자한테 연락이 와요. 그러면은 아, 일, 이, 삼 하느라 너무 바빠 죽겠는데 내가 예상하는 업무 남은 시간이랑 남은 양이 있을 거잖아요. 그럼 나는 이 정도 텐션으로 일을 하면 될 것 같은데 거기 갑자기 막 일이 얹어져요. 그러면 밑에서부터 이렇게 쳐내야 되는데 쳐내기 전에 위에 쌓이는 속도가 더 빠른 경우도 있고, 더 빠르면 최악이에요. 네, 더 빠르면 최악이고, 그래도 내가 생각하는 텐션이 있는데 거기 이제 계속 얹어지니까 이게 어느 정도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 돼야 되는데 그걸 벗어나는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저희 전문 용어가 있어요. 탈주라고. 아예 그냥 업무 하던 거 다 내려놓고 잠적해요. 잠적. 네, 잠수해요. 그러면은 사실 그렇게 감당이 안 될 때는 거의 보고서 이제 막바지일 때거든요. 그러면 이 사람이 중요한 역할을 해줘야 되는 데가 있는데 갑자기 사라지면은 어디 갔냐 다 수소문을 해요. 마지막 접속 시간이 언제냐, 사내 메신저가 있으니까 그럼 다 추적해서 수소문을 해요. 근데 그런 인원이 매년 생겨요. 특히 제가 아까 말씀드린 시간 관리 훈련이 안 된 신입 회계사분들, 뉴스태프분들 중에 꼭 있더라고요. 저도 당했어요. 제 팀에서도 한 명이 잠적을 해서 사라졌는데 들리는 소문으로는 밤을, 진짜 날밤을 이틀을 샜대요. 보통 제가 아까 여섯 개 업무를 말씀드렸잖아요. 리더가 한 두세 개 정도는 이렇게 그룹이 져져요. 그러면은 이 사람이 좀 소화가 안 되는 것 같으면은 너가 이거를 조금 커버를 해줘라 이런 식으로 해서 좀 할당을 하는데 이제 그게 안 됐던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잠적하고 한 이십사 시간 있다가 이제 나타나서 사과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그 사람 돌아오기 전에 이미 업무 배정을 다 한 상태였어요. 시간 관리가 안 되면은, 그리고 이 사람의 사정이 고려가 안 되면은 업무가 본인이 아예 감당할 수 없는 만큼 확 이렇게 넘어갈 때가 있다. 그게 회계사의 진짜 힘든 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시간 관리가 본인의 의지대로 안 된다. 왜냐면 외부에서 계속 들어오니까. 그게 예상치 못하게, 예상치 못한 순간에 들어와요.
여섯 팀이면 한 팀당 한 마디씩만 해도 여섯 번을 물어보는 거니까.
여섯 팀이 한마디만 해도
응.
맞아. 어, 거절, 거절이란 건 없죠.
없죠.
네.
못하죠.
거절은 없고, 심지어 그 여섯 팀에서 한마디씩 한다는 그 한마디 한마디도 만만치 않은 일들이에요, 다. 당장 생각나는 복지는 저희 시즌을 앞에 쫙 말씀드렸잖아요. 저희 시즌 끝나면은 이거는 뭐 저희 법인만의 조금 문화인데 thank you card라 그래서 그 파트너님들이 있어요. 네, 파트너, 파트너님이라고 약간 나를 담당해주는 그 인력 풀에 제일, 제일 상층에 계신 분들이 있어요. 어르신분들. 그분들이 이렇게 한 명씩 불러서 용돈을 주세요. 현금으로, 현금으로. 아, 물론 본인 돈으로 주시는 건 아니고요. 회사 문화 같은 건데 thank you, thank you card라 그래서 금액을 얘기를 해도 되나요? 어쨌든 N 십만 원, N 십만 원 이렇게, 이렇게 주세요. 회사에 기여해줘서 고맙다. 사실 저희 법인에만 있는 건 아니고요. 다른 법인은 그냥 이렇게 계좌로 주거나 아니면은 그 다른 급여에다가 태워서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그래도 이렇게 용돈처럼 주는 게 좋았어요. 왜냐면은 그 파트너님들이랑 커뮤니케이션을 할 일이 많지 않단 말이에요. 친하지 않지만 그 파트너님도 어려워요. 여기 얼굴도 모르는데 사실 존재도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도 그렇게 컨택 포인트를 좀 만들어서, 그리고 그냥 상투적인 얘기여도 좋은 말씀 해주신단 말이에요. 뭐 고생했다, 뭐 힘들지, 일 년 차가 원래 겁나게 힘들다, 이런 얘기하면서 이게 주시는 게 저는 좋았어요. 그런 복지가 좀 기억에 남고, 회계사 공통의 제일 큰 복지는 비시즌이 아닐까 생각해요. 물론 내부회계 때문에 연중 계속 바쁘기는 하지만 저희도 비시즌에 있어요. 보통 일 분기 보고서 나가고 좀 여유로워지고요. 그러면 일 분기 보고서가 나가면은 삼월 말이 마감되고 한 달 반 정도 보거든요. 그러면은 오월 중순이죠. 오월 중순. 오월 중순에서 유월까지. 그러면은 한 한 달 반 정도 되죠. 한 달 반 정도 좀 황금기가 있고, 그리고 반기 보고서 나가고 나서 칠, 팔월에도 좀 황금기가 있고. 그래서 그때 결혼을 많이 해요. 저도 그때 결혼했어요. 그래서 보니까 제가 오월 말에 결혼했는데 그때 결혼기념일이 다 몰려있더라고요, 지금. 음, 아, 비시즌 때요? 아, 이게 연차마다 달라졌는데 일단 일 년차 때는 그런 비시즌이 적응이 안 돼서 사실 계획이 없이 보냈어요. 그냥 늘상 하는, 하던 거 있잖아요. 그냥 조금 여유 있으면 할 수 있는 거. 그냥 운동도 조금 더 열심히 하고 사람도 조금 더 많이 만나고 그냥 그런 것들을 했고, 사실 그래서 일 년차 때 비시즌 때는 후회가 좀 많이 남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년차 때 비시즌부터는 회계사들이 엄청 계획적으로 보내요. 시즌 때 이미 비행기 표가 다 예약이 돼 있어요. 이 년차 때 저도 그래서 일본 갔다 오고, 그때가 아마 일본 여행은 수요가 엄청 많지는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갔다 왔는데 제가 연차, 연차가 많이 모인다 그랬잖아요. 연차 많이 모이니까 한번 갔다 오고 한번 더 갔다 왔어요. 그랬는데도 이제 시간이 남아서 가족들이랑 좀 시간 많이 보냈어요. 부모님들 좀 많이 뵙고 친구들 많이 만나고 그, 그거는 일 년차 때처럼 이제 비슷하게 보냈고, 그리고 삼 년차 때는 결혼 준비했죠. 삼 년차 때는 결혼 준비했고, 자, 사 년차 비시즌은 아직 안 왔어요. 네. 헬퍼 채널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알림 설정까지. 자, 연봉 얼마나 되는지 말씀드려볼게요. 지금 저 들어왔을 때도 그렇고 살짝 오른 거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아마 여러분들 공부하시는 분들은 들어올 때 계실 거예요, 아마.